CRITICAL 미션 스와트를 해보겠습니다. 네, 싱글 플레이, 아, 멀티플레이 하자. 네, 로그인 해놨어요. 자, 플레이.
나도 하고 싶어!
<laughs> 터치는 실행이 안, 아, 로그인이 안 된대요.
내일 해래!
<laughs> 자,
서버 개설 도움이 안 돼!
<laughs> 축하해. <laughs>
끼란, 깨달이, 실전, 깨단, 깐나 새끼.
자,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싱글 플레이는 해야지.
잠깐, 왜 안 되는 거야, 씨발.
팅크짤.
아, 된다. 뭐야.
TOM.
됐다. 플레이. 자, 갑니다.
시작하자마자 찍었네요.
뭘까요? 개 같은 거는. 기분이 더러워요.
본인 한글도 된다는,
한글 돼. 어? 박효건 해봐! <laughs> 아씨, 갑자기 왜 이러죠? 잠깐만. 그냥 싱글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씨.
마크버티나 나중에 하자.
좀비 서바이벌. 좀비 새끼들 내가 다 발라주지.
야.
은행 한번 해보자. 응?
야, 이거 하고 또 점 붙여야 되나?
응.
점하고 네벌 쳐?
아이, 이메일은 안 될걸, 그렇게 하면?
그래?
자, 좀비. 너네 다 죽었어. 내 손에 걸린 이상 너희들은, 어?
야, 그럼 점 해. 점 해?
몰라, 나도.
아, 점 레벨 할게.
미친. 형님 미안, 형님 미안, 형님 미안, 형님 미안. 아, 씨발, 개 무서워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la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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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g. 아, lag, lag, lag.
레벨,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점, C,
기다려달라니까, 기다려달라고, 이렇게!
What the fuck? 아니구나. 5%야. 안 해, 안 해. 이 개그지 같는 싱글 플레이어.
개새끼들. 개새끼야! 이렇게 안 죽어. 왜 이렇게 안 죽냐고. 아, 뭐야, 이거 왜 쏘아, 왜 쏘아, 왜 쏘아, 왜 쏘아, 이 개새끼야.
난 그렇으니까요.
아이씨. 개새끼들 다 죽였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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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씨발. 아, 씨발, 나 총알 없어. 아, 야, 씨발놈아.
팀 데스매치.
아, 이
팀 활동 해야지.
개새끼들. 올 안에 씨를 말려버리겠어.
저한테 새끼.
야, 이 개새끼, 개새끼야. 아, 총알이 없어, 총알이 없어. 총알이 없어, 총알이 없어. 총알이 없어, 총알이 없어, 총알이. 아!
평화롭게 가겠습니다. 자, 이 씨발놈들아. <laughs> 죽지 않을래?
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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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자, 가라. 가라고. 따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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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야? 왜 전자파를 쏘고 지랄이요? 아.
이거는 슈리겐이요.
잠깐만요.
나 나의 칼질을 보여주지.
총 없나?
사야 된다. 돈 주고.
왜 이렇게 비싸, 씨발.
내가 한 무료로 사보지.
나 살 수 있다, AK47.
나도 샀는데.
근데 이거 왜 이렇게 싸?
자동으로 사자, 이게.
아닌가? 살 수 없는 건가?
나 샀는데.
얼만데?
몰라. 공짜로 사졌어.
샀다!
맞지? 아, 씨발.
어? 뭐지? 기분이 좋아!
나 죽으면 잃어버려.
기분이 좋아, 기분이 좋아.
아닌데, 잃어버렸어.
어? 산 게 아니라 내 생각엔 공짜로 얻은 것 같은데?
아, 야, 칼 존나 좋아. 딱 한 대.
아, 씨발.
칼, 그냥, 칼 근접으로, 총으로 가다가 가까이 왔을 때 그냥 칼로 싹 쓸어버리는 거. 아, 나 소드 마스터다. 다크 플레임 마스터.
다크 플레임 그거 보니까 중2병도 사랑을 하고 싶은가? 그 애니가 있대. 거기에서 나오는 거래.
알고 있다, 그거.
그 재밌나?
별로.
근데 그런 거 왜 자꾸 보지? 인간들이.
나 별로.
아니, 니 말고. 다크 플레임 마스터 있다 이거.
아.
우리 예전 수업장.
겸이 썼어?
아니, 겸이 말고. 그 루카스 수업장. 아.
은근.
자, 잠깐만요. 총 한번 사고 가겠습니다.
나 샷건 얻었어.
샷건.
어, 빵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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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이야. 씨.
<laughs> 옆에 누가 있을 것 같아요?
그나마 나도 같이.
<laughs> 자, AK-47도 샀으니 다시 가보지.
죽으면 잃어버린다니까, 깨, 땅
안 잃어버리던데.
나 잃어버리면 내가
아, 니 거는 그거 얻은 거다, 주운 거다, 이거.
아닌데, 내가 산 건데.
얼마 주고?
공짜로.
공짜로 어떻게 사는데?
몰라, 그냥. 나 스나이퍼다. 짜!
스나이퍼 좋나?
짜!
스나이퍼 좋나?
한 대긴 했는데,
아, 진짜 잃어버리네. 헐.
맞추기 존나 힘들어.
진짜?
그렇게 하는 것도 아니고. 아니네? 쉬워.
쉬워?
생각보다 쉬워.
그래? 난 칼 쓸란다.
잘만 생각하면 스나이퍼가 꿀이야. 나 스나이퍼 써야지.
아, 씨, 개이 새끼들. 아.
전문살인마다. 나 여기서 대기빵을 날려주는 거지.
자, 스나이퍼, 네.
나 지원이 여기서 딱 대기빵을 날려주는 거지.
나 M4 살래. M4 개줘.
지원, 판대 이거 봐봐.
어? 어, 뭐.
여기서 대기빵을 날려주는 거지.
어디? 아, 미친.
빵! 죽였어.
서비스나 좋은 거네.
빵! 빵!
나 벌써 2kill 했어. 아이씨.
왜 자꾸 뒤치해, 이 좀비 새끼들. 자, 저도 스나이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
난 못 쓰잖아, 잘.
나 못 써. 스나는 못 쓰는데, 나.
나 사고 쓸 거야.
스나 쉽네? 이거 조절하기가 쉽다.
어.
뭔 소리죠?
어? 어, 내 자신은 내가 타야 되는데. 잠깐만. 자리 바꿀래?
왜?
뭔가 뼈 때문에 나한테 충분히 남자 이렇게 카드 바꿀래?
어? 쩝쩝. <laughs> 아니.
바꿀래? 니 댓글 아마.
아니야.
아, 야야.
왜?
나 내가 봐.
뭔 소리니? 왜 칼로 바뀌라고!
총알 다 떨어졌대. 스나 전문. 니 스나 쓸 거가.
자, 오늘 방송, 네, 빡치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
재밌는데?
개새끼들.